걸스데이의 secret 아이템, cute 핫팬츠, lovely 스커트, tote bag, 키리? 아니 아니. 진짜 secret 아이템은 시크릿 스타걸. 속눈썹을 볼륨 있게, 손끝까지 화려하게. 걸스데이의 비밀, 시크릿 스타걸. 쉿, 비밀이야.
우리는 여기 나서서 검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황선 씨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통일 애국자입니다. 통일 토크 콘서트를 우리가 가만히 보면 그것은 바로 통일 문화 활동입니다. 얼마나 자연스럽게 문화적으로 정서적으로 통일에 접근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이번 신은미 교수와 황선 씨의 그 행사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조차 지금 현실이 허용하지 않는다면은 통일을 어떤 방법으로 통일을 이야기하라는 말입니까? 우리는 국가보안법은 일제시대 때 치안유지법을 물려받은 악법 중의 악법입니다. 이 국가보안법으로 우리는 과거 수많은 애국인사들, 민주 애국인사들이 체포되고 또 탄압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미 세상을 떠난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지금 우리 현실이 헌법적 그런 자유민주주의인가, 이것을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이 통일을 이야기하면서 통일 콘서트, 문화활동, 가장 평화적이고 정서적인 그런 통일운동 자체도 허용하지 않고 이렇게 보안법에 얽어서 구속한다면 박근혜 대통령은 통일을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할 자격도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일제시대 때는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치안유지법에 혹독하게 탄압을 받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식민지가 아니라고 합니다. 미국의 식민지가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전국이 미국이 대북 제재를 가하고 지금 북에 대해서 적대 대립 행위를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발맞춰서 이 정권이 이런 통일 애국 인사를 잡아간다는 것은 이 정권이 정말 통일에 관심이 있는가, 통일을 하려는 것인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 서서 황선 씨의 이번 이 사건은 바로 우리 모두 통일운동, 민주운동하는 사람들의 일입니다. 한 사람같이 똘똘 뭉쳐서 반대해서 투쟁에 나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힘을 합쳐서 이 어처구니 없는 이 창피한 부끄러운 현실을 우리 힘으로, 투쟁으로 이것을 해결합시다. 투쟁합시다.
먼저 신은미 선생님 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강제 추방의 부분은 그러니까 강제 퇴거 부분은 행정처분이고 그 형사 사건에 대한 처분은 기소유예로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검찰청에 우리 사무실 직원분이 가서 기소유예를 왜 했는지, 이제 기소유예 처분이라고 하는 게 일단 혐의는 있지만 기소는 부적절하다는 취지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처분인데, 그럼 불기소 이후 결정서라는 거를 우리가 떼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보기 위해서 갔는데 아직 작성이 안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혐의가 있다는 것인지 왜 기소유예를 했는지에 대한 검찰의 그런 그 판단 근거는 아직 확인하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이 건은 기소가 되면 100% 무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사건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주위의 다른 변호사님들의 의견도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외국인이라는 점을 이제 착안해서, 그리고 출입국관리법상 이제 대한민국의 이익이나 안전에 위해를 줄 우려가 있는 사람이라는 그런 추상적인 규정을 가지고 강제 출국이라는 형태로 어떤 죄가 인정이 뭔가 문제가 있어서 나가는 것이라는 외형을 띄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 기소유예 처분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무혐의 결정을 받기 위해서는 그 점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받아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강제 출국에 대한 점에 있어서도 어떤 재입국 금지의 불이익이 있기 때문에 일단 출국은 선생님이 원하셔서 나가시는 거지만 그 재입국 금지의 효과를 다투기 위해서 강제 출국에 대해서도 다툴 생각입니다. 그리고 황선 씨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부분은 처음 제가 이 사건을 이렇게 맡게 되면서 그 콘서트의 영상도 받고 이제 이거는 절대 이렇게까지 될 사건이라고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예. 그런데 보니까 사회적으로 이 건이 크게 주목을 받게 된 이유는 콘서트 때문인데, 오늘 그러니까 그 구속영장 청구에 그 기재된 범죄 사실에는 이제 콘서트 내용은 거의 등장을 사실 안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 그 별지로 이제 범죄 사실로 이렇게 쭉 쓰는데 거기에는 뭐 문제가 안 되는 걸로 어떻게 보입니다. 그 검찰의 그 수사 결과로 보더라도, 예. 주로 매우 오래된 그런 것들, 그리고 2013년부터 계속 불구속 상태에서 오랫동안 이제 조사해 왔던 거를 이제 모으고 모으고 게다가 2014년 12월 10일에 이렇게 폭탄 테러 사건으로 익산에 있을 때 압수수색을 해서 아주 오래된 그런 자료랄지 또 뭐 아무 문제 없는 자료들에다가 또 이제 그 남편분의 그런 자료들까지 긁어 모아서 그러면서 좀 자극적인 그런 표현들을 언론에 흘리면서 되게 좀 구속을 시켜야 되는 <laughs> 사람으로 이렇게 이미 환경을 조성한 후에 이렇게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이 온당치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 콘서트 건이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것이고 기존의 건들이 구속 수사가 필요하지 않아서 지금까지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해왔던 것이라면은 이제 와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은 거기에 맞지 않다라는 게 이제 변호인으로서 입장이고, <clears throat> 어쨌든 충분히 소명을 해서 이제 법원의 그 영장 청구에 대한 판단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의 언론의 관심은 당연히 콘서트였는데 실상 구속영장 청구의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내용 중에 불과 몇 페이지에만 콘서트 내용이 기재되어 있고 대부분은 2008년도부터 있었던 어떤 단체의 행사에 참가하고 강연했던 것들, 그리고 그 중에 또 상당수는 황선의 배우자인 윤기진의 재판에 관련된 자료고, 그 자료 관련해서는 현재 무죄가 나서 대법원에 계류 중인 사건입니다. 현재까지는 무죄인 상태인 거죠. 그것을 알고 있을 텐데도 그 버젓이 거기에 물론 아직 대법원에서 무죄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검찰은 그게 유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포함시켰겠지만, 그런 것 치고는 그러니까 이 사건에 알려진 일반 국민이 보기에는 아주 뭐 어마어마한 그 잘못된 행위를 하고 다니는 것처럼 포장해놓고 막상은 실상은 보면 그닥 구속의 필요성이 있지 않은, 그래서 저는 뭐 재판부가 그 점을 충분히 안다면, 특히 거기에 언급된 대부분의 사건에 황선 씨는 단순 참가자거나 뭐 강연을 하는 일부에 불과하고 거기에 주요 그 핵심 간부들조차도 전부 다 집행유예 받거나 영장이 기각돼서 불구속 상태의 재판을 받았던 내용들입니다. 따라서 단순한 한 구성원에 불과한 사람이 한 2008년 뭐 9년으로 따지면 한 7년 뭐 6년 후에서야 비로소 구속의 필요성이 느껴질 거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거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굳이 언급까지 했던 그것을 검찰이 당연히 그걸 무시할 수 없고 아마 그에 따른 가이드라인에 따른 수사를 하기 때문에 저는 영장이 청구된 거다. 그래서 영장이 기각되더라도 청구할 수밖에 없는 사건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쨌든 그 뭐 남북관계가 뭐 최근에 또 법원에서 대북 전단 살포를 제지한 행위는 당연히 정부가 취해야 될 조치라는 그런 취지의 판결도 있어서 그에 대해서 또 뭐 통일부는 뭐 존중하겠다, 그래서 제지하겠다는 입장도 있는 반면에 또 기존의 입장이 변하지 않고 있다, 이런 것들이 좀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콘서트에 대한 이런 구속영장 청구까지 이어지는 것은 남북관계에 더 악화일로로 가져오는 거라고 보고 있고, 저희 민변통일위도 어쨌든 지금 이 사건을 계기로 또 하나의 이제, 한국에서 어쨌든 북을 알고자 하고 북을 제대로 있는 대로 그대로 보고자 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움직임까지도 봉쇄하고 정부가 정해놓은 일종의 북에 대한 가이드라인 안에서만 사고를 하고 보게끔 하는 이런 것들을 넘어서는 것이 결국은 통일로 다가가는 길이고 그것이 저희 민변통일이 할 일이라고 보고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국 이렇게 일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검찰이 의도한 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아무것도 아닌 문화행사 이렇게까지 언론들이 이렇게까지 집중해야지 될 사안도 아니었던 것이 한 사람의 구속과 그리고 가족 어린아이들을 엄마와 떼어놓는 이런 지경까지도 몰아갔습니다. 어쩌면 폭탄 테러가 나고 그 다음 날 저희 집을 압수수색, 바로 그 1년 전에도 압수수색 했음에도 불구하고 압수수색을 한다는 소식을 익산에서 들었을 때, 그리고 대통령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폭탄 테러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언급도 없이 종편의 규정인 종북 콘서트라는 규정을 한 그 순간 아마도 검찰은 이렇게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종북 논쟁을 불러일으킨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더라고요. 몇몇 언론 중에서 대부분의 언론이. 저는 저희가 종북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까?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했었던 통일 토크 콘서트였습니다. 작년 봄에도 했었던 통일 토크 콘서트였습니다. 아무런 문제 없이 진행됐습니다. 물론 거기서는 지상낙원이라는 표현 없었습니다. 재작년에도 없었고 작년 봄에도 없었고 이번 겨울에도 내내 없었습니다. 3대 세습과 관련해서 전혀 언급 없었습니다. 그와 비슷한 얘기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남과 북 사이에서 건널 수 없는 강을 확인하기 위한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통일토크 콘서트는 남과 북이 함께하면 그래도 함께할 수 있다. 함께하면 더 행복하다. 가능성이 있다. 라는 것을 확인하려는 대중적인 자리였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굳이 서로의 마음의 골을 깊게 할 그런 주제로 이야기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는 우리 사회가 정말 민족을 생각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남과 북을 오가는 해외 동포의 그 민족 분단에 대한 정말 그 슬픈 마음, 통일을 염원하는 마음, 그 속에서 천진하게 여행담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 그것도 못 받아들일 정도로 이렇게 꽉 막히고 삭막한 곳이라고는 정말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종북몰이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언론이 만들었습니다. 몇몇 언론이 만들었습니다. 국민들이 제각각 찢어져서 싸우고 그 싸운 틈에서 특권층이 특혜를 영원히 누리기를 바라는, 거기에 빌붙어서 그것도 언론이라고 그 콩고물을 주워 먹으면서 언론 취급 받고 싶은 그런 언론이 종북몰이 만들어냈습니다. 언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민족의 편에서 역사적인 사고 하기 바라지 않습니다. 최소한 사실 보도는 해야죠. 아무리 싸게 프로그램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선정적으로 다가가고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해도 그런 방송하면서 이렇게 개개인을 짓밟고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찢어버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까? 저는 통일토크 콘서트를 진행하다가 테러 사건이 난 이후에 저희 두 딸을 집에서 데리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겨울방학이 될 때까지 한 번도 걸어서 등하교를 시킬 수 없었습니다. 이런 언론이 무섭고 그 언론에 부안해동에서 자극받아서 사제폭탄까지 만들어서 사실 확인도 없이 내던지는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방학이 되자마자 친척집을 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다시 구속영장이 청구됐다는 그런 뉴스를 보시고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잠깐 저와 아이들 식사를 같이 하고 또다시 아이들을 데리고 내려가셨습니다.
모르겠습니다. 검찰이 그려놓은 그림이 그렇고, 사법부까지도 대통령의 그 한마디 종북 콘서트 그 규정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면 저는 법리고 나발이고 그냥 구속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이 사안이 이렇게까지 가야 하는 사안입니까? 제가 대학생 시절에 대학생 방북 대표로 방북을 하고 휴전선을 넘어와서 안기부로 그리고 서울구치소로 대구교도소로 수감생활을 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38선을 넘는다는 것이 감옥에 갈 일인 줄 알았습니다. 기꺼이 갔습니다. 이번에 통일토크 콘서트를 하면서는, 그리고 지난 4년 넘도록 제가 방송을 하면서는 그런 걸 우리 사회가 불법이라고 여길 거라고 전혀 생각해 본 바가 없습니다. 언론이 통일토크 콘서트를 종북 콘서트로 만들고, 근데 사실 들여다보니까 문제될 게 없자 4년 동안의 방송을 뒤지고, 또 문제될 게 없자 17년 전에 일기장을 가져가고, 그리고 16년 전에 남과 북에서 나온 저의 옥중 서간집, 이게 또 문제가 돼서 오늘 떠돌고 있습니다. 살인범보다 더 긴 공소시효 아닙니까? 사회 정치적으로 이렇게 긴 공소시효를 전 본 적이 없습니다. 자, 북에서 출판했다는 저의 옥중서간집 17년 전, 16년 전에 나온 것입니다. 제가 365일 감옥에 있던 때 서울과 평양에서 각각 제 옥중서신 인터넷에 떠다니는 거 모아서 저와 동의 없이 감옥에 있는 한 동포 여자아이의 그 마음을 생각해서 서울 평양에서 다 출판을 했습니다. 각각. 그리고 저는 그것을 2005년에 남북 대학생 상봉 행사가 있을 때 합법적으로 금강산에서, 여기 이 서울에서 고속버스 타고 금강산 갔을 때 그때 북에서 나온 친구들에게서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런 책이 있다 이러고 선물 받았습니다. 그때 벌써 기사화 됐습니다. 제가 그 책을 선물 받는 그때 그 현장, 그것이 사진으로 기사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면서 검색대에서 그 책자들 다 검색 받고 들어온 겁니다. 그런데 국가가 이런 식으로 남북관계가 활발했던, 교류가 활발했던 때는 합법적이었던 것이 또 얼어붙고 뭔가 적대감을 높여야 될 것이 생기니까 국가가 허락했다가 국가가 이적단체 소지, 이적 표현물을 소지했다고 이런 식으로 또 몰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언론을 향해서도 이런 인터뷰를 몇 번을 했습니다. 써주지 않더군요. 네, 애초 종북몰이를 했던 방송, 그래도 지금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다면 이런 정도의 변론은 내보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언론 맞다면 말입니다. 검찰도 이런 부당한 여론몰이 속에서, 정치적 압박 속에서 이렇게 가정을 파탄내고 아이들에게서 엄마를 뺏어가고, 그리고 나라의 통일을 뭐라고 해야 될까? 저는 뭐 숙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숙명처럼 생각하는, 통일을 위한 일을 숙명처럼 생각하는 이 한 국민을 마녀로 몰아서 한 일의 공권력을 악용할 것이 아니라 지금 남은 며칠 동안에 구속영장 청구를 철회하는 그런 양심적인 결단을 내려줄 것을 촉구합니다. 이후에 구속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런 드라마가 필요해서 이렇게 사람을 몰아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구속이 되든 안 되든 저는 우리 사회가 이런 식이라면 그 감옥 안도 감옥 밖도 역시 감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회가 전체가 다 분단이라는 감옥에서, 분단 이데올로기라는 이 감옥에서 나올 때까지 저는 계속해서 싸울 것입니다.
기자회견문. 검찰의 황선 대표에 대한 터무니없는 구속영장 청구를 강력히 규탄한다. 8일 서울중앙지검은 황선 희망정치연구포럼 대표에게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법을 수호하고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검찰이 본연의 역할을 저버리고 일부 언론 등의 종북몰이에 놀아나고 있다. 검찰은 어떻게 15년이 더 지난 황선 대표의 일기장과 그런 내용을 가지고 현재 그 사람의 생각을 재단할 수 있는가? 더군다나 이미 그 글의 내용으로 황선 대표는 처벌을 받은 바 있음에도 검찰은 우려먹기식 수사를 하고 있다. 검찰은 황선 대표가 남편의 재판 자료를 보관하고 있는 것까지 문제 삼고 있다. 황선 대표가 인터넷 방송 등에 나와 북한의 언론 자료를 선전하고 북한의 주장에 동조했다는 것도 왜곡된 것이다. 황선 대표가 방송에서 사용한 자료들은 국내 언론 등에서 이미 발표된 흔하디흔한 자료들이다.
황선 대표의 남북공동선언실천연대 가입 문제를 가지고 구속을 이야기하는 것도 과도한 것이다. 검찰은 이미 황선씨 자택을 압수해 증거자료를 확보했다. 문제 삼고 있는 인터넷 방송물 역시 이미 다 공개되어 있는 것이다. 따라서 증거인멸을 이유로 구속을 이야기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황선 대표의 주거 역시 일정하며 언론에서 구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데도 황선 대표는 잠적하거나 도주하지 않았다. 이적 폐물 소지 혐의가 유죄로 판단되더라도 집행유예가 선고되고 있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장기간 실형에 선고될 것이 두려워 도주할 것으로 보기도 또한 어렵다. 광기의 시대, 국가보안법 망령은 또다시 우리 앞에 나타나 이렇게 춤을 추고 있다. 국가보안법 대한 개인적인 사상과 양심의 자유는 설 자리를 잃는다. 더군다나 종편과 공안기관들이 사람의 머릿속에 들어가 자기 마음대로 그 사람의 생각을 재단하는 상황이라면 국가보안법은 비이성적 마녀사냥의 집행도구가 될 뿐이다. 검찰의 터무니없는 황선 대표에 대한 사전구속영장 청구를 강력히 규탄한다. 2015년 1월 9일 검찰의 황선 구속영장 청구 규탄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신은미 선생 강제 출국 조치 공안검찰 규탄한다. 부당한 구속영장 청구 즉각 철회하라. 토크 콘서트 종북몰이 공안 탄압 중단하라.
걸스데이의 secret 아이템, cute 핫팬츠, lovely 스커트, tote bag, 키리? 아니 아니. 진짜 secret 아이템은 시크릿 스타걸.
속눈썹을 볼륨 있게 손끝까지 화려하게.
걸스데이의 비밀, 시크릿 스타걸.
비밀이야.